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로또훈련소 소장 장산범 이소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1120회차 너무 면목이 없군요. 자동 반자동에서 폭망했습니다. 오늘 1121회차에서 또 신병교육대 훈련생 여러분들과 같이 제가 자동 9게임, 반자동 10게임을 여러분과 공유를 하겠습니다. 오늘은 특수부대 출신들이기 때문에 제가 훈련 부대 이름은 제가 공개를 하지 않겠습니다. 그래서 이분들이 훈련 일주일 동안 훈련을 잘 끝내고 내일 꼭 퇴소식 때 1등을 안겨주시리라고 믿고, 자, 그러면은 자동 반자동 공유 들어가겠습니다. 실시하겠습니다. 실시. 로또훈련소 TV 장산범 이소장이 제공하는 자동 첫 번째 5게임입니다. 자동 첫 번째 5게임. 로또훈련소 TV에서는 자동 반자동만 고집합니다. 이번 회차 기수님들 꼭 좋은 성적을 내어서 계속 훈련 신병들한테 자 좋은 성적을 냈다는 그런 말을 들을 수 있도록 해봅시다, 여러분. 자, 교관 입장으로서 성적이 안 나오니까 힘이 빠집니다, 여러분. 두 번째 반자동 5게임입니다. 두 번째 반자동 5게임. 두 번째 반자동 5개 잘 보셨습니까? 세 번째 자동 1121회차 4게임입니다, 여러분. 자동 4게임에서 꼭 1등이 나올 수 있도록 3번, 8번, 9번, 15, 32, 35. 와, 6번호 다 출연시켜 봅시다, 여러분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자, 여러분, 로또 훈련소에서 교육을 열심히 받고 퇴소를 하면서 최소한 3등 정도는 잡아주고 가셔야 되는데, 자, 근접을 못하고 내 백자 타고 <laughs> 교관 입장에서도 한계를 느낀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1121회차 교육대 교육생 여러분께서는 훈련을 잘 받으시고 꼭 1등을 당첨을 낼 수 있도록 한번 기도해보죠. 그러면 로또훈련소 TV 장산범 이소장 다음 주에 또 22회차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저는 로또훈련소 소장 장산범 이소장입니다.